왜 어떤 나라는 잘 살고 어떤 나라는 그렇지 못할까요? 왜 어떤 문명은 다른 문명을 정복하게 됐을까요? 어쩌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민감한 이 질문에 아주 명쾌한 답을 제시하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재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인데요. 오늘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모든 생각의 시작은 바로 이 질문 하나였습니다. 저자인 재레드 다이아몬드가 뉴기니에서 만난 현지 정치인 얄리가 던진 아주 솔직하고도 본질적인 질문이었죠. 여기서 화물이라는 건 단순히 물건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서구 문명이 만들어낸 기술, 부, 그리고 막강한 힘, 그 모든 걸 상징하는 단어였던 거죠. 얄리의 질문은 사실 우리 모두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 역사의 승자와 패자는 이렇게 명확하게 갈렸을까? 혹시 특정 인종이 더 우월했던 건 아닐까? 라는 아주 위험한 생각으로 이어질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다이아몬드는 단호하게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자, 그럼 그 거대한 질문에 대한 첫 번째 단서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이 책의 제목에 있습니다. 어떤 사회가 다른 사회를 압도할 수 있었던 아주 직접적인 무기, 바로 총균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총균쇠는 결과에 가장 가까운 원인, 그러니까 근접 원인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것들이 정복을 어떻게 가능하게 했는지는 설명해주지만 애초에 왜 유럽인들만 이 강력한 무기들을 먼저 갖게 됐는지는 설명해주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씩 간단히 볼까요? 총과 쇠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압도적인 군사적 우위를 가져다 주었죠. 그런데 이 둘보다 훨씬 더 무섭고 치명적이었던 게 있습니다. 바로 균이었어요. 유럽인들은 수천 년 동안 소, 돼지 같은 가축과 함께 살면서 온갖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키웠거든요. 하지만 그런 경험이 전혀 없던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 이 균들은 그야말로 보이지 않는 학살자나 다름없었습니다. 이 숫자를 보세요. 바로 균의 파괴력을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발을 들인 후에 구대륙에서 건너간 질병 때문에 일부 지역 원주민 인구의 최대 90%가 사망했습니다. 칼과 총이 정복의 도구였다면 역사를 통째로 바꾼 진짜 주인공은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균이었던 셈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정복했는지를 알았잖아요. 그럼 이제 진짜 근본적인 질문으로 들어가 봐야죠. 도대체 왜 그들만이 그 무기들을 가질 수 있었을까? 그 뿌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모든 불평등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고 또 올라가 보면 그 시작점은 놀랍게도 산업혁명이 아니라 바로 농업혁명이었습니다.
인류의 운명을 가른 건 공장이 아니라 바로 밭이었던 거죠. 맞습니다. 사냥과 채집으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던 인류가 식량을 직접 키우고 생산하기 시작한 것. 이 어마어마한 전환이 어떤 사회는 거대한 제국으로 또 어떤 사회는 식민지로 향하게 만든 결정적인 갈림길이었습니다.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정말 간단해요. 안정적인 농업은 먹고 남는 잉여식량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농사에 매달릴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러자 이 남는 식량을 먹고 사는 군인, 기술자, 관료, 성직자 같은 전문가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모여서 복잡한 사회와 국가를 만들고 기술을 발전시킨 거죠. 우리가 앞에서 봤던 총, 균, 쇠는 바로 이 거대한 도미노의 맨 마지막 조각이었던 겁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양파의 마지막 껍질을 벗겨낼 시간이네요. 모든 질문의 근원에 도달하는 궁극의 질문입니다. 도대체 왜 어떤 지역만 이 농업이라는 강력한 엔진을 먼저 손에 넣을 수 있었던 걸까요? 다이아몬드가 내놓은 대답은요, 충격적일 만큼 단순합니다. 어떤 민족이 더 똑똑하거나 더 부지런해서가 아니라 순전히 지리적 운이 좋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어떤 민족은 역사라는 거대한 로또에 그냥 당첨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 로또의 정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불리는 지금의 중동 지역인데요. 정말 우연하게도 작물로 키우기 딱 좋은 야생식물과 가축으로 기르기 쉬운 대형 포유동물이 여기에 집중적으로 몰려 있었던 겁니다. 마치 게임을 시작하는데 남들보다 훨씬 좋은 아이템들을 풀세트로 갖춘 완벽한 스타팅 패키지를 받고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여기에 대륙의 모양이라는 결정적인 차이가 더해집니다. 유라시아는 동서로 길게 뻗어 있잖아요. 기후대가 비슷해서 한번 개발된 농업 기술이나 작물이 마치 고속도로처럼 대륙 전체로 쫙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남북으로 긴 아메리카나 아프리카는 위도에 따라 기후가 너무 급격하게 바뀌니까 이런 확산이 지극히 어려웠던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유라시아라는 유리한 출발선에 중국도 있고 유럽도 있었는데 왜 하필 막강했던 중국 문명이 아니라 유럽이 근대 세계의 주인이 되었을까요? 그 답은 아주 역설적이게도 유럽의 분열에 있었습니다. 중국은 지리적으로 거대하고 평탄해서 강력한 통일 제국이 들어서기 쉬웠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황제 한 명의 잘못된 결정하다가 예를 들어 정화의 대함대를 해체해버린 것처럼 제국 정치의 혁신을 한순간에 멈춰버릴 수 있었다는 거죠. 반면에 유럽은 어땠나요? 산맥과 강으로 잘게 쪼개져서 수많은 나라들이 끊임없이 치고받고 경쟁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콜럼버스의 항해를 거절하니까 콜럼버스는 그냥 옆 나라로 가서 후원을 받아냈죠. 바로 이 멈추지 않는 경쟁이 유럽을 혁신의 용광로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모든 조각들을 맞춰서 이 장대한 이야기의 결론을 내려볼 시간입니다.
이 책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결정한 것은 어떤 민족의 생물학적 우월성이 아니라 그들이 발을 딛고 살았던 땅의 환경적 조건이었다는 것. 이 한 문장이 불평등의 원인을 인종에서 찾으려는 모든 시도를 정면으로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역사에 우월한 민족도 열등한 민족도 없었다는 것. 단지 환경 덕분에 더 유리한 출발선에서 시작할 기회를 얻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뿐이라는 거죠. 이 관점은 우리가 과거를 해석하고 또 오늘날의 세계를 이해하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 거대한 역사 분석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과거를 지배했던 이 지리의 힘은 과연 사라졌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보이지 않는 손처럼 오늘날 우리 세계의 모습을 계속해서 빚어가고 있는 걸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 아닐까요?